오늘은 2024년 7월 31일 수요일 되겠습니다. 7월 31일 수요일. 하늘이 이 아침에 이 구름이 지금 시간이 8시 50분인데, 오전 8시 50분인데 이 하늘하고 구름 보면은 요즘 이 하늘 구름 꼭 저 재앙, 재난 그런 영화에 나오는 구름 같아. <clears throat> 오늘 서울에는 비가 오나 안 오나? 온다. 오면 얼마나 오노? 내리면 얼마나 내리나? 10mm에서 20mm. 많은 곳은 20mm. 그렇지 않으면 10mm. 또 안 하는 곳도 있겠고. 오후 5시 30분까지 서울에는 비가 조금 내릴 확률이 10mm에서 20mm라는 거고, 예상하건대 그렇고, 5시 30분까지 비가 온다 이거지. 투둑투둑 아니면 가다가 씩 하고 왔다가 가는 베트남 비하고 비스무리한 거, 잠시 왔다 가는 비, 그렇지. 지나가는 비, 왔다 가는 비, 그 정도 수준일 것 같고. 그렇네. 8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비가 온다면, 서울에 비가 온다면 10mm에서 20mm 쭈르륵 쏟아지거나 지나가는 비, 뭐 그런 거지 뭐. 5시 30분 이후 비가 오느냐 안 오느냐 그거는 모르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